오늘 빵꾸의 모험 첫 번째 이건우 학생과 김윤건 학생이었는데요. 이건우 학생이 오늘 못 와가지고 그래서 <laughs> 김윤건 학생 혼자서 지금 다 해야 되는, 그래서 한번 혼자 열심히 하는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의 인형극은 빵구의 일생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어디서 날 부르는 소리가 나는데? 야, 야! 아, 버섯돌이 니구나. 이때 술래잡기? 아, 술래잡기가 좋지. 그래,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내가 졌네. 잡는다. 도망가. 아, 도망쳐. 뭐지? 버섯돌이 왜 혼자 도망치는 거지? 내 달리기 속도가 너무 빨라서 너무 무서워서 뛰었나? 잠깐, 이 그림자는 뭐지? 흐흐, 10년 묵은 99,800원 영지버섯이군. 맛있게 먹어주마. 버섯돌이는 살았지만 그 버섯은 결국엔 죽고 말았습니다. 끝.
자, 원래 둘이 하던 거였는데 혼자 하니까 힘들었죠? 그래도 큰 박수로. 자, 인사, 건우야 인사하자.
감사합니다. 끝.
건우야 자기 들고 가야죠.